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넌센스 퀴즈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두 번 녹화한 건 기분 탓이에요. 스타트. 아, 잠깐만요. 마우스를 보여줘야겠죠? 뭐야, 대통령 선거의 반대말은 대통령 앉은 거겠지? <laughs> 이건 누가 몰라? 이건 뭐. 대통령 앉은 거. 뭐야, 남자아이는 남자 선생님을 좋아합니다. 게이. 여자아이는 무슨 선생님을 좋아하나요? 평범. 남자 선생님. 꼬마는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럼 고자는 어디를 다녀왔을까요? 병원. 다음 물음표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맞추시오. 1 곱하기 3은 3, 1 곱하기 5는 5. 짜장면 곱하기 짜장면은 짜장면 곱빼기. 아니야? <laughs> 대통령 선거의 반대말은 대통령 앉은 거. 왜 안 써져? 앉은 거. 남자 선생님. 오케이. 병원. 오케이. 그리고 짜장면 곱하기 짜장면은? 아, 짜장면이구나. 짜장면. 아닌가벼? 대통령 앉은 거. 남자 선생님. 병원. 곱빼기가 짜장면 곱빼기라고 적어야 되나? 아니면은 곱빼기라 적어야 되지? 짜장면 곱빼기.
야, 개자식아. 야.
앉은 거. 남자 선생님. 아, 이거 몇 번째 하는 거야? 병원. 곱빼기.
아.
잠깐만, 짜장면 곱하기 짜장면은? 봐봐. 1 곱하기 3은 3, 1 곱하기 5는 5. 다 여기 앞에 게 왔어. 근데 원래 이 계산은 맞는 건데, 뭐야, 짜장면 곱하기 짜장면. 짜장면이 아니면 짜장면 곱빼기 아니야? 뭐야? 짜장면? 음, 짜장면 뭐지? 자장면 곱빼기. <laughs> 아, 뭐야, 이 새끼. <laughs> 대통령 앉은 거. 남자 선생님. 병원. 짜장면 곱하기 짜장면은 짬뽕. 이런 씨, 나 짬뽕 좋아하는데 씨. 대통령 앉은 거. 남자 선생님. 병원. 뭐야, 짜장면 곱하기가 뭔데 이 새끼. 아이씨, 안되네. 와, 이거 분명 초딩이 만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짜장면 곱빼기도 안되고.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곱하기 짜장면은 짜장면 짜장면. 어? 짜장면 짜장면 적으면 되나? 이거 숫자에도 제작자가 만든 거 아니겠지? 이거 거지같이 만들었네. <laughs> 짜장면 짜장면. 될 리가 없겠지? 아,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닐 텐데. 아이씨, <laughs> 될 리가 없지. 대통령 앉은 거. 남자 선생님.
병원. 곱빼기. 아, 이 새끼 저 또라이새야. 이거 사이코패스가 만들었어. 내가 알아. 이거 사이코패스가 제작했어, 이거. 아니, 아까 내가 뭐야, 이거, 뭐, 내가 아까 곱빼기라 했는데. 아니, 뭐, 아까 뭐, 채팅창에서 뭐, 맞춤법 틀렸다고 뭐라 하더니만, 내가 맞구만. 와이씨, 나 안 해! 해야겠죠? 타이타닉의 구명보트에는 몇 명이 탈 수 있을까요? 타이타닉의 구명보트에는 몇 명이 탈 수 있을까요? 타이타닉의 구명보트에는 몇 명이 탈 수 있을까요? 그거 내가 어떻게 알아? 타이타닉의 구명보트에는 구명보트? 타이타닉의 구명보트 9명 보트 9명? 겁빼기. <laughs> 겁빼기. 구명보트 9 쓰면 안 돼. 9명 했는데 안 되잖아. 9? 9명이라고 쳐야 되나? 9명입니다.
야, 이 개자식아.
겉배기. 구명보트에는 몇 명이 탈까요? 9명입니다. 9명입니다. 9라고 쓸까? 9명이라고 쓸까? 9입니다. 답은 9입니다. 몇 명이라고 물어봤으니까 9명, 9명이라고 쓰면 되나? 오케이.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돈은 할머니. <laughs> 고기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는? 몰라. 니네 집 개 같지. 이 새끼 이상한 새끼네. 내가 어떻게 알아? 니네 집 개가 고기 처먹을 때마다 따라오나 보지. 이 돼지 새끼야. <laughs> 아, 이 새끼 이상한 새끼네 진짜. 아이씨. 뭐? 고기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는? 뭔데 그게? 뭐야? 잠깐만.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라고? 꽃게가 아닌데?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라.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온다고? 강아지가 따라와? 그 니네 집 개 아니에요? 뭐지? 아씨, 뭐지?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개. 아, 진짜 이 새끼 짜증나. 뭔데? 아니, 뭐, 개가 안 따라와. 개 따라오면 쳐맞으니까. 쫄아서 뭐다 사료나 처먹어, 그냥. 개가 왜 따라오는데? 뭐, 고기를 처먹으려고, 이 새끼가. <laughs> 아, 이 새끼 이상한 새끼네. 아씨, 개빡쳐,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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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짜증나. 정답이 뭐야? 고기 먹을 때마다 쫓아오는 개? 설마 개고기? 아이씨. 잠깐만요. 아씨, 나 할 수 있어.
오케이. 할머니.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게, 잠깐만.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고개? 아, 뭔데 답이. 잠깐만요. 아, 기다려봐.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기다려봐. 매니저 찬스 아직. 아니, 매니저 찬스 너무 자주 쓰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요. 병원 곱빼기 구명 할머니. 아, 잠깐만. 나 할 수 있어. 고기는? 고기는 meat야. Meat? Dog야. Meat dog야. 그게 뭔데? 니네 집 개 이름이겠지. Meat dog 새끼야. 이 새끼. 아, 뭐야 이게. 어? 아, 잠깐만. 와, 나 진짜 모르겠네. 잠깐만. 고기를? 잠깐만. 이건 넌센스 퀴즈야. 고기를 먹을 때마다 쫓아오는 개는? 아, 고기는 물고기도 있고, 잠깐만. 물고기. 물개 아니야, 이거 물개? <laughs> 진짜 개싫어. 아이씨. 와, 씨. 아이씨. 안 되겠어. 이번 문제만 찬스 한번 쓰자. 매니저 찬스 한번 쓸게요. 아, 매니저 찬스가 한번 쓸게요. 다 알려주세요. 이쑤시개라고? 잠깐만. 에이. 이쑤시개. 홀.
와, 이 새끼 진짜 머리에 뭐가 들었지, 이 새끼? 친구랑 맨날 이러고 노는 거 아니야? 야, 야, 거기 고기 먹을 때 따라오는 걔가 뭔지 알아? 이쑤시개야? <laughs> 미친 새끼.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별은? 읍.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별. 별똥 아닌데? 가장 슬픈 별. 그러니까 땡땡 별인데? 무슨 별이야? 슬픈 별이겠지. 큰 슬픈 별이 뭐야? 어? 슬픈 별이 뭐지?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별은? <gasps> 설마? 하, 봤죠? 나 이거거든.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은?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이렇게 뭐지? 잠깐만. 뭐야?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여자가 좋아하는 집이 뭔데? 고깃집이야? 뭐야? 백화점? 뭔데? 홈플러스야? 뭐야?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우리 집. 우리 집 개집. 뭐지? 아, 신혼집 아니야? 이거 신혼집? 아닌가? 아, 아닌가? 아, 잠깐만 생각 좀 해보자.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왜 하필 여자일까? 왜 하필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이야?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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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진짜 모르겠어. 뭐지? 석형집이라고요? 아, 잠깐만. 나 모르겠어. 이거 너무 어려워, 이번 거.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음, 음. 시청자 찬스. 답 아는 사람. 아, 시집이라고요? 여자 뭐 싫으면 시집가 뭐 그럴 때 그거? 아, 진짜네. 그럼 이건 장가야? 왜? 너 이 새끼 제작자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이 새끼 나중에 이 새끼 이거 새끼야, 너 이 새끼야, 너 새끼야, 새끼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너 내가 알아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내가 다 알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죽었어 넌. 이 새끼 이거 넌 죽었어 이 새끼야. 아, 손가락 아프네 씨. <laughs> 아, 가뜩이나 손 아파 죽겠구만. 왜 이렇게 오늘따라 타자 치는 게임이야 이거. 아, 잠깐만. 할머니. 원할머니 보쌈. 할아버지 바람 폈어 원할머니로. 고기 먹을 때마다 다 이쑤시개 이별 시집. 남자가 뭐 장가가 아닌 뭔데? 얘도 시집이야? 이 새끼 이거 이상한 새끼네 이거 이 새끼 이거. 게이바 좋아하냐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이제 취향 독특한 새끼네 이거. 뭐지? 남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야한 사진집이요? 에이, 설마. 개집을 거꾸로요? 개집을 거꾸로 하면 집게? 집게리야? 아, 뭐지? 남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 다 아는 사람. <laughs> 다 아는 사람. 어? 뭐야, 왜 이래. <laughs> 개집이라고? 세상에서 천도복숭아, 이 새끼야. 이건 나도 알아. 천도복숭아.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헤헤헤헤. 다이아몬드. 밀가루 한 개와 다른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을 합치면 몇 개입니까? 한 개. 오늘 넌센스 퀴즈 all clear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당신을 넌센스의 고수로 임명합니다. 당연히 그래야지. 네, 감사합니다. 끝.